안녕하세요, 디지코입니다. 오늘은 방금 전에 도착한 Raspberry Pi 파이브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구매 자체는 미국에서는 디아이와이 하드웨어로 유명한 에이다프룻이라고 하는 샵을 이용했습니다. 예, Raspberry Pi 파이브 모델이 되겠네요. 저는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 모델을 구매했습니다. 설명서에는 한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보드인데 이런 거를 에스비씨, single board computer라고 부르더라고요. 하나의 보드 안에 컴퓨터에 필요한 모든 부품이 탑재되었다는 그런 얘기겠죠. 육십사 비트 quad core 프로세서, 암 기반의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고, 제가 구입한 모델은 팔 기가바이트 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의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포함되어 있어서 여기 모니터를 연결할 수 있겠죠. full size가 아니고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인 게 좀 아쉽긴 해요. 따로 케이블을 구하거나 또는 dongle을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거를 컴퓨터로 사용하려고 구입한 게 아니고 리눅스 서버로 돌릴 예정이라서 에이치디엠아이는 뭐 당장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개의 유에스비 쓰리 포트와 두 개의 유에스비 투 포트 들어있고요. Two four-lane connectors for camera. 어, 카메라를 달 수 있는 또 커넥터 두 개가 있다고 하는데, 만약에 뭐 집에서 home security 카메라를 라즈베리 파이랑 같이 구동할 분들한테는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보면 이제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한 카메라라든지 이 위에 설치할 수 있는 모듈을 활용해서 또 다양한 실험들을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또 기가빗 이서넷 포트, 이 부분도 중요하죠. 기가빗 이서넷 포트가 여기 달려 있고, 이 조그만 기계에, 어, 와이파이, 또 블루투스까지 들어있어요. 그리고 피오이 capable. 또 제가 기대하고 있는 것은 피씨아이이 커넥터가 달려 있는데요. 추가로 모듈을 장착하면 이제 성능을 좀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열어볼 여기 M.2 hat을 샀으니까. 마지막으로 파워 서플라이의 경우에는 유에스비-C 커넥터로 작동하는데 이제 power delivery를 지원하죠. 파이브 볼트 파이브 암페어, 최소한 쓰리 암페어는 되어야 된다고 하고, 저는, 어, 최고의 성능을 내기 위해서 파이브 암페어 파워 어댑터를 정품으로 구매했습니다.
유에스비-C니까 보통 뭐 핸드폰 충전기나 이런 걸로 집에 있는 걸로 활용을 하려고 했는데 이 사양이 맞지가 않더라고요. 특히나 전원 같은 부분은 하드웨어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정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십칠 와트까지 쓸 수 있는 어댑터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액티브 쿨러입니다. 이제 씨피유 위에 얹어서 사용할 수 있는 쿨러도 구입을 했습니다. 필수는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요. 다음으로는 M 닷 투 HAT 플러스 모듈이 되겠습니다. 이 모듈을 이제 파이 위에 장착해서 M 닷 투 주변 기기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엔브이엠이 드라이브를 사용하기 위해서, SSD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hat를 구입했습니다. 피씨아이이 커넥터를 여기 두 개를 같이 연결을 하고 이렇게 SSD를 장착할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파이는 storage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데 기본적으로는 여기 아랫면에 에스디 카드, micro SD 카드 슬롯이 있어서 조그만 녀석을 사용하면 되는데, 제가 사용하는 이제 맥 컴퓨터를 사용해서 오에스를 이미 여기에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처음 실행할 때에도 모니터, 마우스, 키보드 같은 거 전혀 사용하지 않고 그냥 전원만 넣으면 돼요. 이미 오에스를 여기에 설치할 때 기기의 이름이나 와이파이 설정까지 다 맞춰 놓은 상황이라서 맥 터미널을 사용해서 에스에스에이치 connection을 연결하면 우리 파이에 접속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micro SD 카드가 일단 속도가 느리고 용량도 작고 좀 오랫동안 계속 이십사 시간 켜놓기에는 불안하지 않나 싶어서 이제 M 닷 투 HAT Plus와 SSD를 활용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맞는 크기로 요거는 따로 주문을 했습니다. 일 테라바이트 크기의 엠 닷 투 이이삼공 사이즈로, 제가 알기로 파이가 젠 쓰리까지만 지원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젠 쓰리 일 테라바이트를 찾기가 좀 힘들어서 젠 포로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라즈베리 파이가 SSD를 이제 모델 브랜드에 따라서 가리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그런데 콜세어 엠피 식스헌드레드 같은 경우에는 누가 리뷰에 라즈베리 파이랑 잘 사용하고 있다라고 해서 일단 구매를 했는데, 연결을 해서 잘 되는지는 직접 테스트를 해 봐야겠죠?
제 채널에서는 앞으로 라즈베리 파이를 활용한 self-host 서비스 얘기를 조금 다뤄볼까 합니다. 공부를 해가면서 앱 서비스들도 설치를 해보고 괜찮다 싶은 것들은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